네.
면접복의 중요성이라고 하면은 일단은 깔끔함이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.
네.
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항공사 면접 때 뭐가 기본적으로 있을까요?
네. 깔끔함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남들과 똑같이 입지 말자예요. 그러니까 본인의 개성과 또 사람마다 피부톤도 다르고 체형도 다르고 얼굴형도 다르기 때문에 각자한테 제일 어울리는 패턴을 입으셔야 돼요.
음, 음,
제가 또 옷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관심과 또 일가견이 있지 않습니까?
음,
그래서 면접 복장도 굉장히 중요해요. 면접 복장도 패션이다라는 생각으로 본인에게 가장 잘 어울리고 가장 예쁜 것을 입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 텐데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소재를 먼저 설명을 할까 해요.
음, 음. 네. 네네네.
지에스엠은 면접 복장 볼 때 실크 소재가 있고 면 소재가 있잖아요.
네.
어떤 소재를 더 선호하세요?
저는 뭐 실크 쪽에 더 가까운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제가 그렇게 막 피부가 뭐 광이 난다거나 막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<laughs> 좀 칙칙해요.
광, 네.
근데 거기에서 면을 입어버리면 또 너무 죽을 수도 있으니까 실크처럼 조금 광이 나는 그런 걸로 좀 얼굴도 화사하게 보일 수 있는 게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
<laughs> 네. 일단 소재에서 면접 복장 보시면은 실크, 공단 소재, 그리고 면 소재 이렇게 두 개로 나눌 수가 있는데 각자 장단점이 있어요.
음, 네.
일단 면 소재를 입었을 때는 제가 일단 샘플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
네.
이제 요런 게 면 소재입니다.
오, 네.
이 화면에 보일까요? 면 소재고요.
네.
그 다음에 요게 실크 공단 소재.
네.
아마 복장을 사러 가시면 요렇게 두 가지를 먼저 보실 거예요. 근데 면 소재는 어려 보이는 느낌은 있는데 똑같은 아이보리, 똑같은 화이트 계통이긴 하지만 요게 좀 더 백색이 돌죠.
네네.
네, 그리고 요게 조금 더 아이보리, 크림톤이 가까워서 인상이 조금 더 부드럽고 뭔가 좀 세련된 느낌은 저는 요런 실크 소재를 추천하고요.
네. 음, 음,
그 다음에 면 소재 같은 경우는 어려 보이는 느낌은 있는데 우리나라 피부톤에는 사실은 안 맞는다기보다는 면 소재보단 실크 소재가 더 매치가 잘 되는 느낌이에요.
안 맞나요? 실크가. 어, 네네.
그래서 저는 학생들한테 실크나 공단 소재, 요 소재를 많이 추천해주기는 합니다.
음, 네.
그래서 우선은 소재를 요렇게 설명을 해드렸고요. 그 다음에 카라 부분도 디자인이 굉장히 다양해요. 그래서 그 다음 카라 부분도 설명해드릴게요. 네.
네, 급하게 한번 제가 그래서 카라 소개해 주신다길래 저한테도 또 어떤 카라가 어울리는지도 저도 궁금하고요.
네. 네.
그리고 이제 또,
왜냐면 지금 화면을 보고 계신 분들이 여러분들이 계시겠지만 제가 일일이 직접 찾아뵈서 컨설팅 해드릴 수 없기 때문에 일단 옆에 미모의 지에스엠에게 제가 어떤 카라가 어울리는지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면서 설명을 좀 들어갈게요.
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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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기본적으로 자꾸 제가 이렇게 홈쇼핑 느낌 나긴 하는데, 예, 기본적으로 스템 카라라고 해가지고 이 블라우스의 카라 모양이 굉장히 중요해요.
네. 음, 음,
기본형이라고 해요, 이거를. 스템 카라. 보시면 스템 카라. 예, 근데 제가 왜 두 개를 보였냐면 소매 부분이 또 달라요. 이건 기본 일자형, 얘는 약간 퍼프형.
음, 음,
그래서 내가 어깨가 좀 좁다, 상체가 조금 말라서 좀 더 예뻐 보이고 싶어요 라고 하면은 저는 이렇게 퍼프형을 권하고요.
네. 어,
반대로 어깨가 있는 친구들은 절대 좀 이걸 입어서는 안 돼요. 더 건장해 보이겠죠.
네.
그래서 그럴 때는 기본형인데 GSM 같은 경우는 여기 잠깐 화면 봐주시면 일단 얼굴이 작고 목이 긴 체형이에요. 요런 학생들, 요런 분들에게는 이렇게 기본형을 권해요.
음,
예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기본형이 가장 깔끔하고 기본이기는 하지만 조금 얼굴이 작고 목이 긴 친구들에게 굉장히 잘 받는 스타일이에요.
네.
그래서 한번 대봐 주실래요?
제가 어깨가 좀 좁거든요, 많이. 그래서 <laughs> 어울리나요?
그러시면은 이렇게 퍼프형으로 들어가시는 게 좀 더 예쁠 것 같아요.
퍼프요? 그래요.
예, 그래서 기본형으로 이게 입어볼 수 없어서 우리가 이렇게 대보는 점을 좀 감안해 주시고요.
네네.
예, 기본적으로 진주 이렇게 단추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인상이 좀 더 부드러워 보이고, 이따 잠시 후에 또 액세서리 부분도 설명을 하겠지만 진주 귀걸이와 이렇게 했을 때 매치가 굉장히 잘 돼요.
음,
그래서 GSM 오늘 진주 귀걸이 또 하고 오셨는데.
오늘 이거라고 해가지고 주제가 이거여서 한번 <laughs> 하고 왔어요.
네, 그래서 일단 GSM에게는 기본형 요런 또 스텐 카라가 있다는 거 설명을 해드렸고, 그 다음에 홈쇼핑 같지 않아요?
음, 네.
<laughs> 자꾸 이렇게 말하니까.
지금 5 사이즈 매진됐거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빨리 주문 넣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.
아, 네, 5 사이즈. GSM 사이즈가 어떻게 되세요?
저는 44인데 상체는?
44. 네, 44인 것 같아요.
네.
상체는, 하체는 또 다르시고.
속상하네요.
아, 속상하고. 예. <laughs> 아, 그런가요?
아, 잠깐 끊어갈까요, 우리?
잠시 끊어서 다른 카라 설명 또 시작할게요.
아니면 <laughs> 너무 웃겨가지고 예. 웃음 좀 참고.
네.
예.
너무. 네. 잘 보셨죠? 그 다음에 이제 카라 스타일이 굉장히 다양한데, 그 다음 두 번째 카라 스타일은 둥근 카라 스타일이에요. 둥근 카라. 보시면은 이렇게 카라형이 약간 기본형 스텐 카라였고, 요거는 이제 둥근 카라. 그래서 요거는 이미지가 조금 더 둥글둥글하고 좀 귀엽고 러블리한 스타일 친구들한테 권하는 스타일이에요.
음, 음, 네.
네, GSM한테도 어울릴 것 같긴 한데.
저는 둥글둥글보다는 오이형이어가지고 <laughs> 계란형이 되고 싶은 오이.
오이형이요. <laughs> 계량이요. 네, 그래서 둥근 카라 같은 경우는 조금 왜소하거나 좀 상체가 좀 작거나 이런 친구들 입었을 때 예뻐요.
음, 음, 음,
그리고 이것도 지금 보시면은 이런 스타일하고 소재가 좀 다르죠.
네.
아까 설명해드렸던 이게 면 소재였고, 그다음에 이게 실크 소재.
실크.
그래서 그냥 기본 얼굴이 정말 하얗다 이러지 않으신 분들은 저는 기본적으로 이런 실크 소재를 권해요.
음,
네, 좀 더 느낌이 따뜻해 보이고 사람이 입었을 때 좀 안정감 있는 컬러 계통이 또 이런 크림톤.
좀 더 세련돼 보이는 것 같아요.
네, 네. 그래서 이렇게.
이건 그냥 단정해 보이는 반면에.
네. 대신 본인의 피부톤이나 이런 게 굉장히 하얀 피부톤 친구들은 또 이렇게 화이트 입어도 굉장히, 대한항공 유니폼 임원 면접 때 또 한복해서 입잖아요.
음, 네네.
대한항공 유니폼 또 블라우스가 또 이렇게 완전히 백색이에요.
음,
그래서 또 얼굴이 하얀 친구분들은 이렇게 백색 컬러를 한번 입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
네.
세 번째 컬러도 한번 알아볼게요.
네.
네.